네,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한 재테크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 재테크 꿀팁입니다. 앞서 첫 번째 사연을 살펴봤는데요. 아이돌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예비 신부의 고민 사연이었습니다. 이제 결혼이 한 팔 개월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결혼식을 위해서 이제 좀 돈을 모으고 싶다, 돈을 좀 묶어놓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배대리님의 추천이 실물 담보 투자 상품 이거였거든요. 실물 담보 투자, 과연 어떤 건가요?
실물 담보 투자 상품은 생산시설과 같은 유형 자산, 또 원자재, 재고 자산, 뭐 농, 농축수산물, 매출채권 등과 같이 실물 재산을 담보로 두고 투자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어, 실물을 그러니까 담보로 잡히고 투자를 한다 이 말씀이신데요. 이 사연자에게 특별히 이 상품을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까 전에 이제 팔 개월 남았다고 했었잖아요. 어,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투자 기간이 짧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그래서 같은 피투피 상품인 부동산 피에프 상품을 비교해 봤을 때, 어, 상대적으로 소요되는 시간도 적고 그리고 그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인과관계, 이해관계들도 굉장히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어, 첫 번째로 투자를, 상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기간이 짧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환금성. 환금성이 뭐냐면 이제 물건을 팔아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성질, 환금성이 굉장히 좋은 담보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기간이 짧은 동상 상품을 다양하게 이용해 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를 토대로, 음, 실물 담보 투자 상품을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네, 일단 투자 기간이 짧고요. 또 환급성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돈을 만져볼 수 있다라는 점도 추천하시는 이유라고 꼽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실물 담보 투자 상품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배대리님?
어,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두 가지만 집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명품 귀금속 실물 담보이고요. 두 번째는 농축수산물 실물 매출채권 상품인데요. 어, 명품 귀금속 실물 담보 상품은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전당포 형식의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전문가가 이제 감정평가를 하는 거죠.
음, 네.
이 시계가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말을 하면 투자자는 이거를 토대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상환이 지연, 상환이 지연이 되면은 이제 경매나 매각을 해서 이제 투자자들한테 환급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농축수산물 실물 매출채권 담보는 어, 이 수입을 하는 과정에서 운전 자금이 필요한 사업가와 투자자를 연결을 해주는 그런 프로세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물 매출채권을 담보로 하면서 판매 금액을 수익으로 배분을 하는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실물 담보 이 투자 상품의 프로세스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자, 그 질문 받아서 실물 담보대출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조건으로는 판매 기업과 구매 기업이 물품을 판매하고 사겠다는 계약을 합니다. 이런 계약을 했을 때, 자, 이 판매 기업이 판매할 때 제대로 수행을 안 할 수도 있고, 구매 기업이 구매함에 있어서 제대로 자기가 수행해야 하는 이행을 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거에 대한 보증을 해주겠다는 게 바로 요 두 번째예요. 국가나 혹은 공공단체가 너네가 잘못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내가 보증을 서줄게 해서 그때 보증보험을 청약을 하게 됩니다. 동시에 이 보험이 청약이 되면은 자, 세 번째로 대출 신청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보증을 서줬으니까 이제 요거를 가지고 바로 자사에게 요거를 넘기게 되는데요. 대출을 같이 신청하면서 요거에 대한 보증서를 같이 양도를 해요. 이 의미는 뭐냐? 자, 두 명이 계약을 했으니 뭐 누가 말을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네 둘이 계약을 했으니까 제삼자인 내가 이거를 보증을 해줄게 라고 해서 보증서를 작성하고 이 보증서를 주나펀드 자사에게 넘기게 됩니다. 이렇게 대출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바로 저희는 투자자들에게서 투자를 받게 되겠죠. 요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대출금이 이제 투자 자금이 필요한 판매 기업에게 대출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 대출 기업은 이제 차주 같은 경우는 요 대출금을 받아서 요거 가지고 이제 판매할 수 있게끔 물품을 만들어요. 만들어서 구매 기업에게 물품 상품을 공급을 해드리죠. 이렇게 공급이 받았어요. 그러면 구매 기업은 받은 상품을 가지고 수익이 창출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수익이 요렇게 가고 이 대출자는 그 수익금으로 원리금을 상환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원리금이 상환이 되면 이제 주나펀드는 투자자에게 투자 원리금을 다시 상환해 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였습니다.
네, 아주 명강의처럼 정리를 잘해주셔서 저희가 잘 들었습니다. 대출 구조는 이러하고요. 그럼 실물 담보 투자 상품에 투자할 경우에는 예상되는 수익금 저희가 어떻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실물 담보대출 예상 상환 스케줄 한번 보실게요. 어, 저희가 예상으로 지금 일단 예상으로 해봤는데요. 예상 수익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예요. 기간은 삼 개월이고요. 어, 가정으로 사연자분께서 투자금 삼백만 원을 넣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 개월이 지났을 때마다 이자가 발생하죠. 근데 원금 상환은 지금 여기 써있는, 써있다시피 원금 만기 상환이에요. 그래서 일 차 때, 이 차 때는 원금이 상환되지 않지만 마지막 달에 원금이 상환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원금 상환이 삼백만 원과 이자, 세금 후 가격인 이자 팔만 사천칠백사 원 총 합해서 삼 개월 동안 이제 십사 점 오 퍼센트인 예상 수익률 이 상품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만기 때 삼백팔만 사천칠백사 원을 수익으로 얻으실 수 있게 되십니다.
네, 실물 담보 투자 상품의 프로세스와 예상 수익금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이 투자 상품 국내외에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뭐 한 기업에서는 뭐 코코캐슈, 동부콩, 정붕 등 요런 가공되지 않는 월물 구매 자금을 펀딩 상품으로 내놓기도 했고요. 뭐 견과류 실물을 담보로 제공하기도 했어요. 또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수입 냉동 축산물을 이제 유통, 운동 자금, 운전 자금을 필요한 그런 수입자와 그리고 일반 투자가들을 중개해주는 그런 방식의 펀딩도 진행했었습니다.
담보평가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네, 통상적으로 담보를 취급하는 뭐 무역회사나 혹은 구매회사의 과거 거래량, 이에 따른 매출을 뭐 이런 거를 전문가들이 이제 자문을 바탕으로 담보를 평가하게 돼요. 어, 또한 실물 담보물에 대한 수요량과 공급량을 반영을 해서 이제 미래 가치를 평가를 하는 거죠. 네, 뭐 실제로 실제 담보 상품을 취급하는 모 기업 같은 경우는 가격 빅데이터를 통해서 뭐 투자 상품 만기 시에 담보물의 이제 시세를 변동을 사전에 예측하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담보를 평가하고 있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럼 이게 투자가 다 완료가 되면 이 담보물들을 어디에 보관을 해야 될까요?
음, 담보물들은 현재 이 피투피 플랫폼과 협의된 창고에다가 지금 대부분 보관되고 있고요. 플랫폼의 허가 없이는 입출고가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장소는 담보물 양수 양도 계약서에 있으니까 꼭 빼놓지 말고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계약하실 때 그 보관 장소까지 체크하셔야 된다는 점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펀딩 기간 내에 만약에 이 펀딩 금액에 도달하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 통상 첫 번째는 뭐 계약을 체결한 그런 회사의 협의를 통해서 이제 투자된 금액만 대출이 나가거나 혹은 펀딩 자체가 무효가 돼서 이제 투자한 금액은 투자자의 가상계좌로 반환이 되거나 뭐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그렇다면 투자한 펀딩의 이 수익률, 정산은 언제부터 될까요?
정산이 가장 <laughs> 중요하죠.
네, 가장 중요하고 궁금합니다.
네, 펀딩이 성공되면은 이제 차입회사에게 대출금을 지급을 해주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지급이 되는 날 기준으로 수익률에 기반을 둔 이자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자랑 이제 원금 지급 예정일은 원래 상품 페이지, 아, 상품 페이지에 가면은 이제 그 자동 계산기가 있어요. 몇, 몇 월 며칠, 뭐 몇 월 며칠에 얼마씩 이자가 나온다라는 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클릭해서 개인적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이제 펀딩이 종료되면은 그 피투피 플랫폼에서 어, 그 투자자들에게 뭐 캐톡 같은 걸로 이제 오는 거죠.
<laughs>
언제 언제 얼마가 이제 된다.
음.
아니면 좀 지연이 되면 지연되는 것까지 이제 바로바로 정보를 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피투피 회사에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 주기도 하지만 또 직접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투자하셨다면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 실물 담보 투자에 대해서 지금 계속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또 중요한 시간이죠. 실물 담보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점, 꿀팁 한마디씩 전수해 주시죠. 먼저 배대리님부터.
네.
거래 이력이 있는 회사를 선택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무역회사나 거래회사가 전에 이제 이력이 있어야 우리에게 신뢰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이거가 여부를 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이 대리님은요?
어, 두 번째는 매입이 확약되었는지 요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자가 확인해야 되는 유의사항으로 내가 낸 투자금이 제대로 돼, 제대로 사용되고 있냐 요거였잖아요. 이 투자금이 이제 매입이 확약되는지 안 확약되는지 확인을 안 하면 내 돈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요런 것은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이기도 해서 요거를 꼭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자하실 때 안전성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 배대리님께서는 거래 이력이 있는 회사를 선택하라라고 조언해 주셨고요. 이 대리님은 매입 확약이 체결이 됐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 꿀팁들 꼭 기억하셔서 실물 담보 투자하실 때는 이 꿀팁 실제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리님, 저희가 방송에서 이렇게 들을 수 없었던 또 재테크 노하우를 오프라인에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서요.
아유, 그럼요. 내 돈은 누가 불러주나 준하가 불려주죠. 주제 이천만 원으로 피투피 투자 따라하기로 장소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삼 원타워 삼 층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진행하고 선착순 스무 분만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전화를 바로 하셔야 됩니다. 공이 이일이팔 삼삼삼공으로 전화 예약 꼭 해주세요.
네, 공이 이일이팔 삼삼삼영 번입니다. 전화 예약 주시면 매주 수요일에 열리는 재테크 강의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전화해 주시고요. 또 오프라인 강의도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